햇살이 은은하게 스며드는 늦은 오후, 정순은 부엌에서 국을 끓이고 있었다. 평생 고생만 하며 아들을 키운 세월이 이제야 조금 보상받는 듯해 마음은 늘 감사했다. 아들 민수는 성실했고 며느리 소연은 교양 있고 다정한 모습으로 가족에게 늘 잘했다. 이웃들은 늘 말했다. 정순 씨는 좋겠다. 아들 잘 키워서 좋은 며느리까지 얻었으니 인생 편안하겠네. 정순은 그럴 때마다 웃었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내 인생이 편안한 적이 있었던가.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홀로 생계를 책임지며 아들을 키워냈다. 그 고단한 세월이 없었다면 지금의 평화도 없었으리라. 그러나 인생이란 평화로움 속에서 언제든 위기가 찾아오기 마련이었다. 어느 날이었다. 저녁 준비를 위해 부엌에 앉아있던 정순은 며느리가 휴대폰을 식탁에 두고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내 것으로 착각하고 만지작거리게 되었다. 가족 단톡방을 열어 저녁 반찬 이야기를 하려던 순간 손가락이 엉뚱한 메시지를 눌러버렸다. 화면에 떠오른 것은 알 수 없는 이니셜로 저장된 이름 하나. 그리고 이어진 대화. 오늘도 내가 그립다. 조만간 그 집 정리되면 우리 계획대로. 정순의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었다. 단순한 농담으로 치부하기에는 문장이 너무 섬뜩했다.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황급히 화면을 닫았지만 머릿속은 이미 수많은 상상을 쏟아내고 있었다. 그날 밤 정순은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침대 위에서 뒤척이며 며느리 소연의 얼굴을 떠올렸다. 늘 다정한 미소, 싹싹한 태도, 겉으로는 부족할 것 없어 보였던 여인. 하지만 그 미소가 가면이었다면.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민수가 알면 우리 집안이 무너질 텐데. 며칠 후 그 불안은 현실이 되었다. 정순은 빨래를 들고 소연의 방 앞을 지나던 중 문틈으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듣고 말았다. 소연은 전화를 하고 있었다. 응, 현우 씨. 오늘은 어려워. 시어머니가 집에 계셔. 집문서는 조금만 기다려봐. 민수 씨 회사에도 곧 계약금이 들어오는 거지? 현호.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정순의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현호는 민수의 오랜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였다. 함께 회사를 운영하며 민수가 늘 믿으며 의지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이름이 며느리의 입에서 그렇게 은밀하게 흘러나오다니. 정순은 무릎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다. 불륜, 배신, 그리고 재산. 그녀의 집안을 무너뜨릴 세 가지 그림자가 한꺼번에 밀려왔다. 정순은 곧 결심했다.
감정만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었다. 그녀는 동네의 작은 법률 상담소를 찾았다. 상담사는 차분하게 말했다. 어머님, 추측만으로는 안 됩니다. 녹취, 사진, 계좌 흐름 등 증거를 모아야 합니다. 감정만으로는 법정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 아들의 인생이 달린 일이에요. 끝까지 지켜내야겠지요. 그날 이후 정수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녀는 며느리와 친구의 은밀한 만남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장을 본다는 핑계로 카페 앞에 앉아있고 골목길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어느 날 결정적인 장면을 보았다. 카페 창가에 마주 앉아 웃음 띤 얼굴로 대화하는 소연과 현호. 그들의 손끝이 스치고 눈빛이 마주쳤다. 정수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그 모습을 담았다. 사진 속 그들은 부정할 수 없을 만큼 가까웠다. 그리고 그녀의 귀에 들려온 대화는 충격적이었다. 조금만 더 참아. 계약금만 들어오면 우리 계획대로 할 수 있어. 나도 믿고 있어. 민수는 너무 순진해서 몰라. 우리 계획대로 다 될 거야. 정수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핸드폰 화면을 꽉 움켜쥐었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확신이었다. 며칠 후 민수의 사무실을 찾은 정수는 조심스레 물었다. 회사 돈은 안전하니? 너 혼자서 관리하는 거 맞지? 민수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다. 아, 이제 나는 영업 쪽에 집중하고 있어. 현우가 회계 쪽이 강해서 맡겼어. 엄마, 걱정하지 마. 그 말은 정순을 오싹하게 했다. 민수가 믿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며느리와 바람피고 있는 불륜남이면서 공범이었으니. 그날 밤 정수는 혼자 방 안에 앉아 눈을 감았다. 수십 년의 세월이 떠올랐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아들을 키우며 버텼던 시간, 억척스럽게 일해 모은 돈, 그 돈으로 세운 아들의 회사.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빼앗길 수도 있었다. 그녀는 속으로 되뇌었다. 이대로 당하진 않겠다. 내 손으로 지켜내야 한다. 정수는 치밀하게 준비하기 시작했다. 소연과 현호의 만남 사진, 통화 녹취, 그리고 의심스러운 계좌 거래 내역을 하나하나 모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덫을 놓았다. 바로 등기권리증을 미끼로 삼은 것이었다. 그녀는 일부러 서랍 속에 빈 종이 봉투로 바꿔두고 열쇠 위치를 약간 달리해 놓았다. 며칠 후 서랍 손잡이에는 급하게 뒤진 흔적이 남아 있었다. 누군가 다급히 서류를 확인하려 했다는 증거였다. 정수는 눈을 감고 비로소 확신했다. 이제 끝낼 시간이 다가왔다.
폭로의 시간은 저녁 식탁에서 찾아왔다. 가족이 모두 모인 자리, 정순은 담담히 입을 열었다. 소연아. H, 그 사람이 누구지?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소연은 당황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얼버무렸다. 어머니, 그건 그냥 친구예요. 요즘 힘들어서 상담 좀 했던. 그러나 정순은 준비해둔 사진을 꺼내 식탁 위에 내려놓았다. 사진 속에는 카페에서 손을 잡은 두 사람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민수의 얼굴이 굳어졌다. 소연, 이게 뭐야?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소연은 허겁지겁 변명했지만 정순은 이미 녹취록과 계좌 내역까지 손에 쥐고 있었다. 내가 등기권리증을 찾으려고 서랍을 뒤졌더구나. 아무것도 찾지 못했겠지. 하지만 내 지문이 남았더구나. 증거는 말보다 정확한 법이지. 그때 초인종이 울리며 현호가 들어왔다. 그는 민수 앞에서 변명했지만 정순이 내민 증거들 앞에선 아무런 말을 하지 못했다. 민수는 눈물을 흘리며 결정을 내렸다. 현호, 넌 내 인생에서 꺼져라. 소연, 우린 이혼이다. 소연은 무릎 꿇고 애원했지만 돌이킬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녀는 집에서 쫓겨났고 현호마저 그녀를 버렸다. 며칠 후 우연히 비 내리는 거리에서 정순은 소연을 마주쳤다. 소연은 울먹이며 말했다. 처음부터 이럴 생각은 아니었어요. 작은 거짓말이 쌓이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민수 씨는 너무 순진했어요. 그래서 더 쉬웠어요. 정순은 씁쓸한 눈빛으로 소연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사람은 쉬워 보여도 내 생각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특히 내 아들은. 소연은 고개를 숙인 채 사라졌다. 시간은 흐르고 민수의 회사는 조금씩 성장해 나갔다. 그는 이전보다 훨씬 단단해졌고 정순 역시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어느 날 민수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엄마, 내가 바보였지. 정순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다. 바보가 아니라 좋은 사람이었을 뿐이다. 좋은 사람은 속을 수 있지만 두 번은 속지 않는다. 그녀는 그제야 작은 미소를 지었다. 밤이 깊어지자 정순은 홀로 창가에 앉아 생각했다. 사랑은 눈을 감게도 하지만 지켜야 할 사랑은 끝내 눈을 뜨게 한다. 나는 오늘도 눈을 뜬다. 내 아이의 내일을 위해. 창밖엔 빗줄기가 그치고 고요한 평화가 찾아왔다. 그러나 정순의 눈빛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어머니라는 이름은 그렇게 단단하고 그렇게 무서웠다.